대한민국에서 지금 말 한마디 현수막 하나로 건물주가 체포 사유도 모른 채 경찰에 끌려갔답니다. 누구의 명예를 훼손했냐? 물으니까 경찰의 대답이 가관입니다. 아, 그건 모르고요. 일단 체포하겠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게 2025년 대한민국입니까? 저는 도저히 믿기지가 않아요. 명예훼손은 특정인이 있어야 성립합니다. 누군지도 모르는데 명예훼손, 형법 기본 원리 자체를 무너뜨린 겁니다. 그냥 기분 나쁘면 잡아간다는 중국, 홍콩 모델 그대로죠. 정치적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 최후의 보류입니다. 정권이 마음에 안 든다고 반대 의견을 냈다고 근거도 없이 명예훼손을 씌워 체포한다. 그 순간부터 국가는 국민의 주인이 아니라 권력의 집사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일이 이재명 정부 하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를 지키지 못하면 다음은 언론, 그 다음은 집회, 마지막은 선거가 될 것입니다. 홍콩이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한민국에서 그 첫 장면이 재현됐습니다. 국민이 침묵하면 권력은 선을 넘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분노가 아닌 정확한 상식입니다. 법 없는 체포에 침묵하면 내일은 당신의 말이 금지됩니다. 대한민국 자유를 지키는 건 바로 지금 보고 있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너무 믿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재명 정권에서 이랬다는 말은 제가 못 드리겠어요. 명예훼손이 특정인이 없는데 명예훼손으로 현행범 체포. 너무 법적으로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서 저는 이재명 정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말을 못 드리겠어. 왜? 이게 주작이면 저는 허위사실 유포범이 되니까 너무 말이 안 되는 일이라서. 그래서 좀 더 팩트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만약 이번 일이 정말 사실이면요, 대한민국은요 이미 무너졌습니다.